예, 재판을 마무리했고요. 오늘은 증인 신청에 대해서 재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금실도 이제 고영주 변호사 측은 어, 증인 신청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몇몇 증인 신청을 하고 재판이 오늘 끝났습니다. 예, 다른 얘기가 없이 오늘은 증인 신청에 대한 어, 검사 측의 의견 듣고 그 다음에 판사의 의견을 들어서 서로 간의 증인 신청 관련해서 이야기를 끝내고 재판이 빨리 끝났습니다. 사실은. 자, 그래서 이사장님이 내려오실 것으로 봤는데 아직 내려오시지 않으셨고, 그래서 저희가 어, 오늘 김문수 지사님도 예,
아, 완전 깡패야, 깡패.
리트머스 시험지로.
예, 오늘 오늘 우리 김, 김 지사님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내 얼굴도 이만 대문짝하게
지금 여기서 할까? 자, 이리 오세요.
예, 여기서, 예, 서관 여기서, 예,
여 서관 여기서 할까? 자, 이리 오세요. 인터뷰 한번 하고 가자, 기왕이면. 자, 자, 여기서 하세요.
예, 예,
자, 이리 누님이 뒤에 서요.
예, 지사님, 오늘 재판 뭐 증인 신청으로만 끝났는데 어, 이사장님이 당당하게 뭐 어차피 유죄 내릴 것 같다.
이리 오세요. 예. 네.
어, 어, 그리고 재판은 문재인이 받는 거다.
네. 네.
이렇게 아주 말씀하셨어요. 담담하게.
네.
자, 오늘 재판의 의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리 고영주 이사장님, 엠비씨 방문진 이사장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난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고영주 이사장님은 변호사로서 전에 또 공안검사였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공안검사로서 대한민국에 누가 공산주의자인지 누가 아닌지 공산주의의 조직과 사상과 그 역사와 인물의 면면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 대한민국 최고의 공안검사 출신입니다. 이분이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저는 매우 어려운 재판인데 과연 오늘 이 단독 판사 한 분이 과연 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음.
고영주 변호사가 이야기하시는 것은 본인이 평생을 공안검사로서 공산주의자를 잡아내고 누가 공산주의자인지를 식별하고 그 공산주의자들이 어떻게 우리 사회의 헌정 질서를 해칠 건가 하는 것을 최전선에서 지켜오신 분인데 이분이 지금 현재 이 문재인 대통령이 공산주의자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 때문에 재판을 받는다는 자체가 참 역사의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 법정에서 올바르게 밝혀져서 우리 국민들이 느낄 때도 지금 이 정부가 친북 반미 정부입니다.
맞습니다.
이 친북 반미가 공산주의를 식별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지금 공산주의자들이 내가 공산주의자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김정은에게 동조하고 미국에 늘 반대하는 이런 세력이 바로 공산주의자를 식별하는 첫 번째 지표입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우리는 고영주 이사장님 또 종, 종전에 공안 검사를 하셨던 이분의 말씀에 주목하고 현 정부가 친북 반미, 친김정은 반 트럼프 어, 이러한 어, 여러 가지 국익을 해치는 어, 정책을 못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막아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고영주 우리 어, 방문진 이사장님이 어, 튼튼하게 잘 무죄로 판명이 되어서 어, 엠비씨도 지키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렇죠. 음. 아유, 예, 맞습니다. 자, 지사님, 더 중요한 게 어제 또 재판이 있었는데 정말 법치를 믿을 수가 없다.
네.
예, 그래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이제 재판 거부를 하셨단 말이에요. 또 변호사들도 다 사퇴해버리고 어제 재판 보시면서 참담하셨을 텐데 어제 재판에 대해서도 아까 올라가면서 말씀을 하셨지만 한번 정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이 어제는 어, 법정 발언에서 본인의 심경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 박근혜 대통령의 심경이야 어제 절제된 표현 이상으로 얼마나 참담하고 비통하겠습니까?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반드시 역사의 법정에서 무죄라고 생각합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은 양심의 법정에서 무죄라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법정에서 무죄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결론을 내리든지 박근혜 대통령은 역사와 양심과 자유 대한민국 국민의 심판으로 무죄를 이미 선고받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흔들리지 말고 지금 예수가 재판에서 아무리 어떤 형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혔더라도 예수는 무죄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힘이 없어서 지금 감옥에 갇혀서 이런 비인도적인 재판을 받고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당연히 올바른 역사의 법정, 양심의 법정, 국민의 법정에서 무죄라는 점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애국 시민들이 일치단결해서 진정한 무죄, 진정한 석방을 우리들의 힘으로 또 태극기의 힘으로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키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바로잡는 그날이 올 때까지 끝까지 뭉쳐서 함께 해나가실 것을 호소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탄핵무효!
탄핵 무효입니다.
탄핵무효!
탄핵 무효, 원천 무효.
자, 지사님.
사기 탄핵! 탄핵!
예.
탄핵 무효!
사기 탄핵.
자, 이제 우리 애국 세력들이 단합을 해서 함께 나가야 된 말이죠. 어, 뭐 우리 지사님께서는 그동안 시민단체 활동에 너무나 적극적이셨고, 뭐 어떤 전 지사, 국회의원, 뭐 이런 타이틀이 없이 그냥 한 일반인으로서 시민단체 활동을 지금도 계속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민단체들이 모여야 될 텐데, 어, 지사님이 좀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촛불혁명 정부입니다.
네.
자칭 촛불혁명 정부입니다. 유엔에 가서도 본인이 촛불혁명 대통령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창피한 줄 알아야 되는데 이분은 촛불혁명 대통령이라는 것이 얼마나 창피한 이야기인데 이것이 마치 유엔에 가서 이야기하면 자랑이 되는 줄 알고 <laughs> 본인이 부끄러운 점을 자랑으로 이야기합니다.
어,
제일 중요한 민주주의는 국민의 신성한 투표입니다. 투표에 의해서 자유롭고 평등하고 아주 비밀이 보장되고 아주 민주적인 그런 투표 절차에 의해서 대통령이 선출돼야 되는데 촛불로 선출되었다. 아, 그게 폭동이지 뭡니까?
맞습니다.
아, 그게 인민혁명이지 뭡니까? 그게 홍위병의, 어, 홍위병 난동하고 다른 게 뭡니까? 아, 그럼 촛불로 대통령이 됐다는 것이 부끄러운데도 불구하고 온 언론이 이것이 마치 자랑스러운 것처럼 거짓 선동, 왜곡 보도를 반복해서 우리 젊은이들과 또 분별력이 좀 약한 분들이 거기에 휩쓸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민주 애국 세력은 이런 거짓 언론, 잘못된 재판, 그리고 국회의원들의 당리 당략과 정, 당파 싸움, 이런 것들의 희생이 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국민의 힘으로, 대한민국 태극기의 힘으로 구출하고, 대한민국이 어, 김정은이 제일 좋아하는 일만 하는 이런 세력들을 올바르게 바로잡아서 바로 자유 어, 대한민국의 통일, 어, 태극기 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 어, 애국 세력이 모두 단결해서 끝까지 흔들리지 말고 이 어, 친북 반미 세력을 몰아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다 함께 나아갑시다.
아. 자, 우리 구호 외치고 오늘 우리 기, 기사님 화이팅 한번 해드리죠. 네, 네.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네.
문재인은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
공산주의자다.
내가 고영주다.
내가 내가
다시 한번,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
내가 고영주다.
내가 고영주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원천 무효.
원천 무효.
고영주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자, 어, 뜻하지 않게 구호가 나왔습니다.
고영주 재판에 와가지고 그래버리면 뭐, 뭐 스타일 구겨버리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어, 네.
식사 같이 해.
어디, 어, 어.
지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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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옛, 옛날에.
옛날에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는 저거 합성한 거예요. 합성.
합성이야?
네, 합성.
합성이요?
네.
아, 합성이요.
네, 네. 자.
저기 뭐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조동근 교수님도 나오셔.
사장이 여기 밥집에 자리 잡고서
조만간 조동근 교수님도 신의 한수에 나오십니다. 우리 조우석 이사님도.
밥 먹으러 가자고.
<laughs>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 자.
아니, 이제 뭐 인터뷰 뭐 뭘 해.
아, 뭐 인터뷰가 아니라 꼭 조만간 출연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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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우리 경제, 경제 대한민국의 진짜 최고의 애국 경제인.
경제 쪽으로 좀 같이 고민합시다. 지금 그 사실은, 예, 예. 기본적으로 경제는 실력으로 해야 돼요. 이게 뭐 무슨 구호라든지 뭐 몰아세워서 되는 게 아니고 실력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우리 지금 경제가 참 어려워요.
예.
그게 뭐 밖으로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내년 삼월이면은 다, 다 졸업을 해요, 지금. 이월제 한 말에 이제 졸업생이 쏟아져 나오는데 그 졸업생들한테 일자리가 주어질지 모르겠어요. 그게 걱정이야.
맞습니다.
왜냐면은 학교를 갔잖아.
네.
그럼 끝나면은 이제 직장을 가야 되는데 직장도 갈 데가 없고 학교 졸업했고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보는 사람도 힘들고 부모죠. 그죠? 본인도 괴롭고. 그래서 이 경제는 참 중요한데 이렇게 뭐 우격다짐으로 이렇게 할 건 아니고, 그러고 국가가 얼마나 그 공무원을 통해서 졸업생을 흡수하겠습니까?
음.
그건 아니거든. 누가 보더라도 이런 나라 없어요. 어, 따라서 너무 상식 같은 얘기지. 기업 활력, 그죠?
네.
시장의 힘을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 그리고 또 그래 우리 대한민국 호가 세계 어떤 어?
맞습니다.
오대양 육대주에서 글로벌 기업하고 경쟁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뭘
다 같이 가시죠.
자, 자,
놓치는 것 같아. 네,
교수님,
아, 같이
그래서 네,
교수님 가죠.
우리 지사님하고,
네, 같이 가죠.
거기 가서
예,
네,
가서 예.
가서, 가서 <laughs> 얘기하겠.
검사에 판결 들어오는 거
교수님
자, 우리의 매스컴 신의 한수 가자.
있잖아요. 거기 정문으로 올라가면 못하잖아.
<laughs> 그랬습니다.
우리
신의 한수 이름도 기가 막히다.
한쪽은 검사체고 한쪽은
이름을 참 잘
신의 한수.
법원인데
졌어.
이름을 잘 졌어, 이름을.
그거 박씨.
신의 한수, 그 다음에
아, 여기 신씨 얼마나 그거
그러니까
민의, 다음에는 민의 묘수예요.
참.
민의 묘수.
그러니까 국민교육헌장대로 자,
미니묘수.
자매 언론이 민의 묘수.
<laughs> 미니묘수.
자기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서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자원을 해서 신의 한 수가 되었어요.
아, 근데 참 그 신의 한 수인데
신의 한수 잘 보고 있어요.
네.
그 신의 한 수 그 다음에
근데 우리 국민투표하면 안 되나?
그 사실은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할 것이냐 공산주의를 선택할 것이냐 하고
지금은
한수
자유투표를 안 해요.
공산주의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언론이 전부 다 그 선동해가지고
언론, 아니 언론은 타치하지 말도록 하고.
그죠?
아니 막 배급 주는데 공산주의 선택 안 합니까?
한수 신의 한수 더하기 더하기 아, 아 그거는 더하기
신의 두수. <laughs>
언론들이,
신의 한수 한수 더하기인데 한수 더하기.
언론들이 이제 공산주의를 안 그러지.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clears throat> 발전을 위해서 한수를 더했나.
민주주의를.
민주주의죠.
어저께 물에 했더니 목이 잠겼어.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북한의 조선민주주의
그래갖고 아, 어저께 뭐 하루 종일 뭐 그, 그, 그 심사를 한다 그래서 잡혀 있어가지고 아우
예.
인민민주주의죠.
아침 아침 일곱
아, 그러셨구나.
딱 인민자 빼고 민주주의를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아우 그거 힘들다.
그래서 요즘 경제인들 굉장히 위축돼 있죠.
아, 뭐 그 조양호, 아, 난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 그거 무슨 뭐, 난 그, 그 아유, 그건 뭐 그걸 갖다가 그랬다면 참 너무 실망스러운 거고. 근데 아마 그렇게 뭐 회장이 무슨 그렇게 돈이 뭐 그렇게 적은가? 귀한 사람이 아니고.
음,
그런데 그러고 잘 좀 조사해서 그러면 이제 좀 그거를 민사 정도로 해서 뭐 그거를 피해 보상이 그러니까 피해 구제지 만약에 이제 공금을 썼다면 뭐 근데 그거를 뭘 갖다 이렇게 확증적인 그게 있나?
음, 네.
그리고 그거를 글쎄 뭐가 뭐 아쉬워서 그걸 갖다가 내 집을 갖다 짓는데 남의 돈을 써라 그렇게 지시를 했겠어?
아, 예, 예,
내가 그거 보면은 이럴지 몰라. 그 인테리어를 할 때 인테리어 하는 놈들이 아마 과잉 충성을 했거나 아니면은 깍두기죠, 깍두기.
음, 음,
뭘 사면 더 물어주듯이 그 영종도에 그 뭐 호텔 뭘 했다 그러더라고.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그거를 갖다 뭐야 일종의 그냥 뭐 좀 그럼 거저 해드려라 이렇게 했을지도 몰랐는데 추측이야. 근데 그거를 뭐, 뭐 그렇게 저거 하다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또 저희가, 어,
어, 예, 지금 같이 좀 내려가고 있어요. 신의 한수하고 여기 같이 내려오고 있어요. 좀 내려오세요. 예.
자, 우리 오셨던 우리 뭐 조동근 교수님, 조우석 이사님, 뭐 또 김문수 지사님, 최인식, 어, 대표님, 뭐 다 이제 점심 식사하러 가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김 지사님 말씀 들으면서 또 짠했어요. 박근혜 대통령 역사적으로 양심의 법정에서 무죄다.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어, 종교적인 마음으로 봤을 때 또 그렇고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자, 그럼 전 여기서요 방송 마무리하고 여러분들, 자, 어, 저희 두 시에 또 바로 잠시 식사하고 두 시에 또 스튜디오 가서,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종혁 최고위원, 자유한국당 이종혁 최고위원 인터뷰가 있습니다. 저는 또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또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조만간 뭐 조우석 이사님, 그 다음에 우리 조동근 교수님 등등 해서 낮에 여러분들께 저녁 때 다섯 시에도 방송을 좀 저희가 하고 열 시에도 하지만 좀 더 대한민국 최고의 석학들을 모시고 어, 방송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앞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즐거운 마음으로도 보고 정보도 교류하고 그 다음에 지식도 얻어갈 수 있는 신의 한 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두 시에 뵙겠습니다.
신의 한수시죠? 네, 안산에서는 김정도인데요.
네네. 네네.
네, 이거 저 인터뷰하는 걸 쭉 들었는데 그 한 가지 제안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어. 지금.